죄송해요, 제가 아이여서. 제가 아니, 하, 어떻게.
아, 너무 어려서. 그때 임대인이 고쳐주지 않았을 때 부동산에서 모든 금전적 비용을 부담한다 라는 걸
아이고.
어머머.
써달라는 거예요. 제발 다른 부동산 좀 가주세요.
직원들이 예뻤다 이런 거.
아, 할 거야 이거 할 그 카메라 각도가 바뀌었는데 어, 그때 각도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되게 꼴보기 싫더라고요. 다시 세팅을 좀 했고, 오늘 모실 게스트는 공인중개사 대표님이시고 의왕시 소상공인 연합회 이사님이시고
의왕시 청년협의체 위원, 한국 공인중개사 협회 대의원, 법무부 보호관찰위원이시고.
직급이 몇 개 있는 거야? 잘 나오는 거 맞지?
어, 네.
그래.
음?
안녕하세요.
저 자는 이유죠.
아니, 건강이 안 좋으시다 그래가지고 잠깐 이걸로 했는데 컨셉 이거 못, 못 먹겠어요. 아직 누군지 소개도 안 했어요. <laughs> 저 속이 너무 아파요. 뭐라도 주세요. 그럼 주문을 할까요? 뭐 드실 분 뭐 마르게리타?
Nope.
고객님, 주문하신 메뉴가 도착했습니다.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눌러주세요.
주문하신 거.
고객님, 메뉴를 꺼내신 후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죄송한데 저 요리해야 되니까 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아, 어디 보고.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의왕시에서 공인중개사 하고 있는 한승백이라고 합니다. 대표님과는 한 사십 년 정도. 아, 제가 지금 감기 걸려서 좀 목소리가 코맹맹이 소리가 나서 좀,
어, 감기에 걸리셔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예 당연히 한 달음에
이 메뉴 뭔지 아세요, 이거? 이게 백운호수에 가보시면 가나안덕이라는 곳이 있는데 생오리만 좀 판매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니 저기 오늘 촬영 잘하라고 가나안덕 사장님이 넉넉하게 넣어줬어요.
음,
요거 인서트 따셔도 돼요. 요건 오리주물럭.
어, 주물럭.
오리주물럭.
주물럭은 저는 처음 먹어봅니다.
아, 저번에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고객님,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꼭
지금 왔는데.
어, 뭐가, 뭐가 계속 오네요?
눌러주세요.
아까, 아까 카레 시키셨죠?
네.
어. 그래서 오이탕이 왔습니다.
오이탕 하나면 소주 한 세 병.
아이고. 아프시다 그래서 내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거는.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오십 대주가 옛날에 많이 먹었죠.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거 형수님이 안 좋아하시는 거 적당히 드십시오, 적당히. 이게 오십 대주야.
우와.
되게, 되게, 아, 리액션 있다고.
와.
죄송한데 이거 얼음 넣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거기는 얼음 넣으시면 돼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손맛.
어, 저희 직원들은 전혀 움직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짭짤하게.
이거 안 되는데? 손가락 세 개만 쓰...
주걱이었어, 주걱.
어, 죽어, 죽어.
아, 저기, 저기, 저기.
두 개로 하시.
근데 저 뭐 하시는 분인지 설명도 안 드리고 이렇게 막 먹어도 되나요?
아까 설명드렸는데.
아, 그래요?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거지, 이거지. 대표님, 그 출연하시기 전에 여행사 대표님 한번 찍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알 것 같다라고 느낌이 확 왔어요. 우리가 어차피 소상공인 대표님들을 좀 도와주려고 했던 채널이었었고, 솔직히 제일 필요한 건 부동산. 전문가분들 말고 이제 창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가 되면 좋지 않을까. 아, 제가 질문을 몇 가지를 뽑아왔는데 일단, 일단 저희 집부터 한번 물어보면 안 돼요? 어, 저희 집에 삼천리 도시가스가 왔어요.
어, 그럼요.
호스 있잖아요. 이거는 되게 오래된 호스다.
음.
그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집주인한테 이거 좀 갈아달라고 해야 된다.
음.
저희는 전세니까.
네.
근데 이거를 제가 하는 게 맞아요? 아니면 요청을 하는 게 맞아요?
이거 맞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협의하기 나름이고, 그러니까 이 부동산 쪽은 사실은 어떤 확답을 주길 바라는데 법률적으로 딱 정해진 거 아닌 이상은 확답 주는 게 쉽지 않고, 그런 경우는 보통은 임대인한테 요청을 하는 게 맞죠.
음, 음, 보통은, 보통은,
왜냐하면 내가 입주할 당시부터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일단은 임대인한테 요청을 하는 건 맞다. 제가 볼 때 이 사안에서는
음, 음, 좀 궁금했어요. 이런 것들은 원래 법적으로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법적으로는 없습니다. 그거는 뭐 소송 가야 되는데 뭐 그게 가스밸브가 제가 알기로 이만 원인가 하거든요.
법적으로는, 아, 아, 맞아요. 이, 삼만 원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걸로 소송을 갈 수가 없어요. 소액재판도 못 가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권리금, 권리금이 뭔지 모르겠어요. 내가 이걸 시설을 투자했기 때문에 이걸 인정해줘라 약간 이런, 이런 건가요?
이론적으로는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하나는 바닥 권리금, 시설 권리금, 또 하나는 영업 권리금.
음,
바닥 권리금은 말 그대로 이제 이 바닥에 대한 거예요. 이 입지가 좋아서 여기는 별거 안 해도 고객 유치가 잘 된다. 이 장소가 좋은 거야. 에 대한 권리금.
음,
또 하나는 시설 권리금. 만약에 이제 포장마차인데 나도 어차피 포장마차로 인수를 할 거야. 이런 걸 어차피 사야 되는데 이런 거에 대한 중고가라도 옮기겠다. 이런 거죠.
음, 음,
시설 권리금. 들어오는 사람도 어차피 이렇게 할 거였으면 그 시설한 비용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거에 대한 비용을 이제 승계하는 거.
음,
영업권리금은 이 장소에 내가 이 포차를 차려놓고 손님을 엄청나게 많이 유치했다. 장사가 잘 된다. 그래서 당신이 들어와도 지금 기존의 고객들이 계속 올 거다.
음,
이거를 나는 포기하고 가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비용을 줘.
음, 음.
이런 게 영업권리금이에요.
제가 예전에 알바를 했었는데 호프집이었었는데 제 친구들을 다 데리고 오래요. 술을 사주겠대.
음.
갑자기 왜 그러시지 했는데 그게 그 내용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 넘기려고 하셨거든요.
아,
그 당일날 누가 보러 온대요.
네.
손님인 척 해줘라. 그래서 그냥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희는 감사하죠. 술을 사준다고 하니까. 근데 그게 그런 내용이었구나.
상가에서는 그런 일이 사실은 비일비재합니다.
아, 아,
무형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서로 인정할 수 있냐 없냐의 문제니까 항상 치열하게 이루어져요.
음, 쉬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중간 입장이라는 게 쉽지 않잖아요, 항상.
그렇죠. 그 중개하는 게 쉽지 않죠.
음,
누군가는 양보를 해야 끝나요.
이거 하나씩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는데요?
네.
싸주세요.
아이고, 그냥 맛있어요.
같이 오세요. 같이 와서 드시고
진짜 맛있어. 뭐야, 이거요?
네.
<clears throat> 오세요, 그럼.
아휴,
오십 세주 제대로 말아서
오십 세지를 안 먹어봤구나. 아니, 오십 세지 먹으면 다음부터 다른 술 못 먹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왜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거지?
갑자기? 갑자기 베베 꼬면서?
이 대 일 비율이에요.
음, 무조건 맛있어요. 아이 좋아.
음, 맛있어요?
너무 맛있지?
약간 청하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지.
오. 근데 안주도 드셔야죠.
어? 아유, 내가 좀 어색해가지고.
아, 먹여주시는 거예요?
아니,
아, 먹여줘야지.
예. 뭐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귀엽게 해주세요. sweet하게 이렇게 아.
간다. <laughs> 왜? 화내네. 뿡.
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원래 직장생활 힘든 거야. 이겨내야 돼. 최근에 그거 봤어요? 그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제 선임이 얘기를 한 거예요. 후임이 했- 했던 얘기가 어, 죄송해요, 제가 I여서. 제가 아니 하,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너무 어려서?
아니 엠비티아이.
아이여서. 음.
어, 그러니까 프리, 얘 피피티 하라고 하니까 아쉽네요, 제가 I여서. 콧구멍이 나야지 아주.
그 아이가 뭐죠? 근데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 친구가 물어봐서 했는데 아이엔에프제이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처음부터 아이엔에프제이?
C? C는 C 없어요?
인프제, 인프제. C? 있어요.
C, C 있어요.
여기 씨유티제 있어요. 씨유티.
아니, 여기는 S E X Y. 제가 C U T E.
저는 알아이씨에이치.
그게 무슨 뭐야 지금?
왜?
엠비티아이가 종류가 그렇게 많아요 원래?
어. 따님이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진짜.
아빠를 닮았나요? 엄마를 닮았나요?
엄마요. 제가, 제가 이 영상을 남길게요. 나중에 제이가, 제이가 초등학생 들어가면 제가 용돈 다 백만 원 줄게. 한 학년 올라갈 때마다 백만 원씩 줄게. 줄 수 있지, 제이한테는. 평화타임 목적으로.
문서로 남기게 만들어주세요.
네. 아, 그럼요.
그래. 공인중개사를 따게 되면 대부분 부동산을 내나요? 아니면 취직을 하나요?
근데 저는 취직을 먼저 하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처음 차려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물건 확보도 안 돼 있지, 내가 상담할 수 있는 능력도 아직 안 돼 있지, 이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광고를 어떻게 올리는지부터 배워야 돼요.
음, 궁금했던 게 거기에 보면은 하, 뭐 못 알아듣는 얘기가 막 계속 써 있어요. 근데 맨 마지막에 특약사 빈칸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써서 넣는 거거든. 보통은 평범한 얘기를 하는데 특이한 걸 특약사항에 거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는데 특약사항까지 이루어지지 못해요.
아, 그런 사람들은 아,
네. 특약사항은 말 그대로 매도인과 매수인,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가 협약된 내용을 저희는 이제 적어드리는 란이라서 너무 엉뚱한 것들을 한쪽이 거절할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실제로 이루어지지 못해요.
음,
제일 특이했던 건 이제 상가는 아니지만 전세 계약을 하면서 임차인이 이 년 동안 살면서 보증금을 미반환하거나, 그러니까 보증금을 받지 못하거나 고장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음.
그때 임대인이 고쳐주지 않았을 때 부동산에서 모든 금전적 비용을 부담한다 라는 걸
<clears throat> 아이고,
어머머.
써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임대인이랑은 트러블이 없죠. 임대인은 thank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럼 계약하지 마십시오.
화가 좀 나네.
제가 할 수 있는 업무 범위는 설명을 드리고 그 이상은 저는 할 수 없으니 계약을 하지 마시고 알죠?
아, 아, 음,
이렇게 해서 계약을 했죠, 결국. 뭐 그
음,
어.
친구가 뭐 정말 그걸 원해서 한 건 아닐 테니까 계약은 했지만 그런, 그거는 그 엠지 친구의, 제가 부동산을 지금 한 십 년 정도 했는데 부동산 업을 하면서 처음 듣는 요구사항.
음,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분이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 중개 개념 중에 양타라는 게 있고 반타라는 게 있거든요.
양타는 뭐냐면 내가 임대인, 임차인을 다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도 내 거, 손님도 내 손님.
음.
그럼 양쪽에 수수료를, 그 중개보수를 받잖아요. 근데 반타는 뭐냐면 하나만, 음, 부동산이
부동산 두 개요.
음.
두 개가 껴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임차인이 우리 손님이었다 그러면 임차인한테만 저는 중개보수를 받고, 임대인 쪽 부동산은 임대인한테 받고, 이렇게 계약하는 걸 반타. 공식적인 용어로는 공동중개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은 양타 중개를 하고 돈을 받지 않은 건 당연하고, 나 때문에 네가 돈을 벌었으니 세입자한테 중개보수 받은 거에 반을 날 줘, 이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발 다른 부동산 좀 가주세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저는 그건 못하고 제발 그걸 다른 부동산 가서 말씀 좀 해주세요. 그걸 진짜로 하는 부동산이 있는지.
맞아요. 이 직업을 하면서 이루고 싶은 게 뭐예요? 어떤 걸 이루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왜 이 일을 하시는지도 궁금해요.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음, 또 공인중개사들과 사실은 요즘에 전세 사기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인식이 안 좋은 게 사실이거든요.
음.
그리고 물론 일부 공인중개사들이 그런 사고를 일으킨 것도 맞죠. 부동산 중개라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큰 재산을 왔다 갔다 중개를 하는 거라서 좀 바로 설 수 있고, 공인중개사들을 잘 계도해서 국민들이 또 손해보지 않는 부동산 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꿈이죠, 어떻게 보면.
음. 음. 저희는 사실 소상공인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를 좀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좀 컨셉을 그렇게 잡고 싶어요. 하이 퀄리티 말고 로우 퀄리티. 예를 들어서 가게를, 가게를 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너무 수준이 낮은 거예요. 내가 이거 물어보면 좀 창피하지 않을까? 무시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봤던 어떤 권리금이 어떠냐, 권리금은 내야지 되는 거냐, 이거 내가 해야지 되는 거냐, 이런 것들을 좀 앞으로도 좀 서포터즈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음. 아, 그럼요.
네네네.
출연료 지금 이제, 이제 이제 하셔야 돼요.
어, 어, 맞아, 맞아. 출연료가 있어요.
왜요? 출연료가 진짜로 있어요?
진짜 있어요. 뚱뚱한 거, 안 뚱뚱한 거.
안 뚱뚱한 거 주세요.
다시 한번 고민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걸 드릴게요. 남자는 이거지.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출연료.
감사합니다.
네. 자, 갖고 와. 빨리 갖고 와. 잊기 전에 빨리 갖고 와.
이거 여기서 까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렇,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 우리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아니, 뭐, 안 넣으신대. 아니, 다음에, 다음에.
뭐를?
다음에 넣으세요.
아, 오늘 소감 한마디는 적어주셔야 돼요.
뭐? 저 글씨를 진짜 못 쓰는데?
아니, 근데 여기다 하셔도 되는데, 저기 있는 거에다 하셔도 된대요.
여기다 받은 거에 뭐 할까요?
네, 네네네.
오늘 소감 같은 응원이나 직원들이 예뻤다 이런 거.
됐습니다. 아, <laughs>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와.
이렇게 강요한 건 아니었었는데, 그치?
다 끝난 거예요?
자기 피알 시간이 있거든요.
어, 자기 피알 시간.
십오 초.
안녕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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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와이프분께 십오 초.
준비되셨나요?
해요.
시작!
여보 항상 제이 케어주시고 혼자서 집안일이나 모든 거 우리 가정을 위해서 희생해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십오 초 전에 끊기기를 바라겠지만 딱 여기서 끝.